아, 운탄고도 트레킹 왔습니다. 3길 온 거고, 거리는 한 22km. 걸어서는 한 7시간 정도인데, 오늘은 걷다 뛰다를 한번 하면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길. 네.
그러면은 그 대장님하고 했을 때 완전증 안 받았어요?
나 그때 안 갔어.
아, 그러면 완전증 못 받았어?
네.
나는 열심히 다니는데
아, 열심히 안 두 번밖에 안 갔어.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왜?
황금폭포 전망대.
막아놨구나. 오, 예. 이런 곳에 이런 곳이 있었네.
여기가 광산이었던지 흙이나 이런 게 꺼먹고 코스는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펜스도 잘 쳐 있고 트레킹으로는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경치 좋습니다. 트레킹 길이 잘 돼 있습니다. 탄광이라 그런지 이제 흙이나 그런 게 좀 꺼먹고 운탄고도는 꼭 한번 와보세요. 저는 처음인데 길이 너무 이쁩니다. 산행 능선도 완만하고 경사도 그렇게 세지 않아서 올 때는 저는 좋은 사람들이라는 버스 그거를 내고 우등고속이에요. 좌석도 넓고 정원은 한 20명? 25명 이내로 공간도 쾌적하고 의자도 편하고 그렇게 장거리는 보통 서울 출발이 많고 양재, 죽전 이런 데서 출발하니까 일정을 미리 잡으시면 예약을 해서 이렇게 다니시면 왔다 갔다 편할 것 같습니다. 강원도까지 이제 자차로 이렇게 트레킹이나 트레일 러닝을 하고 돌아가면 이제 체력적으로 힘이 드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멋있네, 멋있어.
운탄고도 길이가 133이니까 전체 길이가 진짜 해외처럼 그런 대회를 지금 50km, 100km 대회를 해도 여기는 진짜 괜찮을 것 같네요. 그렇게 UTMB 같이 길이 멋있고 좋습니다. 안전만 보장되면은 멋있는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좀 장거리를 많이 못했고, 그 대신 이제 퇴근하고 짧은 조깅들을 한 5, 6개월 정도 했고, 지금 이제 9월 중순이니까 이런 트레킹 포함해서 장거리 한 두세 번 정도 더 뛰고, 10월 12일 날 서울 레이스, 그 다음에 11월 2일 날 JTBC 풀코스 첫 출전합니다. 그래서 목표 기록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330으로 정했는데 컨디션이 잘 나오길 바라봅니다. 체중도 좀 더 줄여보고. 자, 그럼 트레킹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비 예보가 있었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이제 습한 것도 없어지고 바람이 너무 시원합니다. 바위 위에 이렇게 나무가, 아, 멋있다.
네. 3길에서 4길로 이어지는 코스입니다. 도중엔 이렇게 인도가 없었는데 이렇게 인도를 따로 이쪽으로는 안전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미역을 지나서 엽기소나무 초입까지 약 한 22km 코스 거의 마무리 돼갑니다.